야, 그런 <laughs> 아무런 말을 하면 어떡하지?
그러니까 게임 접는다, 그럼 바로.
왜? <laughs>
딱 타이틀 왔는데 까보지도 않고.
아, 이걸 어디다 팔지?
<laughs>
아, 힘들다. 가자, 두 번째.
아, 어두운 날이다.
여기가 어디야? 여기가 아닌데.
두 번째면은 물이 있는데 찾아야 될 듯?
우리요?
걔 물가에 있지 않았나요? 그
처음에 이쪽 근처였죠?
진흙이잖아요, 진흙.
네, 이쪽 근처였죠? 처음에 예전에 봤을 때. 아, 잠깐만, 야, 잠깐만, 야, 내 전기.
아, 잘못했다, 나도.
벌써 만났어?
아, 잘못했다.
아니, 내 전,
<laughs> 둘 다 잘못했어.
예. 나 실수로 그거 깔았어. 방향 바꾸다가.
아까 발자국을 봤는데 여기 근처였는데.
발자국을 봤는데 왜 못 찾아? 근데 이 고기는 무슨 그거예요? 근데?
응?
고기는 뭐예요?
먹는 거 아니에요?
아, 그러니까 이게 무슨 그거예요? 효능? 효과?
글쎄요. 응?
없네. 어, 뭐야.
글쎄요.
무슨 효과인지 궁금한데. 어, 여기 있다. 이리 오세요.
네, 갑니다.
갑니다.
뭐야, 쟤 왜 날 안 봐?
무시하고 가는데요?
예. 야, 나 여기 있어. 아, 여기 있다고? 아이씨!
뭐길래 벌써 탔어, 근데?
맞아.
아, 잠깐만, 나 잘못했어.
우와, 이거 우와, 막아지네. 우와, 우와.
아, 잠깐만요. 아저씨? 아저씨, 이리로 오시면 안 될까요? 아, 쟤 왜 내가 설치한 거야? 안 와. 저거 어떻게 설치지?
야, 왜 이렇게 침을 질질 짜냐?
독 뿌렸음, 독.
찌릿찌릿해서.
<coughs> 독 탔었어.
아이고.
아저씨! 꼭 이럴 때만 오셔, 이 아저씨.
막아지롱. 아, 하이. <laughs> 가자.
아, 머리.
그만 더 가라.
탄이 없네.
아, 이런.
뛰어! 해머 들고 존나 빠르시네.
<laughs> 달려요.
그러게요. 무섭다, 오지 마라.
아, 됐다. 독 걸렸다. 독 걸리면 저 보라색 침을 흘리네.
음. 이 보조무기는 어떻게 쓰는 걸까요?
보조무기요?
네.
뭔가 있지 않을까요?
아, 이렇게다. Poison knife 갑니다. 이렇게 되나?
어떻게 쓰는 건데요?
일단은 무기, 아니 무기래. 그 도구 중에서 나이프가 있거든요.
네, 그거, 네.
장비하신 다음에 왼쪽 L2 버튼 누르면 조준해. 아,
네.
네, 그리고 쏘면 됩니다. R1, R2 눌러가지고.
똑같구나. 다른 거랑 똑같네요. 다른 그 추천무기랑.
네.
근데 왜 해머를 갈어?
<laughs> 그러게.
뚝딱뚝딱이 아니고.
왜 저래?
이리 와. 뭐야, 저거 왜 안 맞아? 숨는다.
아, 또 V.
아이고.
아,
저 걸렸나?
<laughs> 같이 아파.
<laughs>
<laughs> 폭탄 조심.
아.
<laughs>
리스님이 아까부터 계속
폭탄 조심하랬잖아요. <laughs> 이러고.
응?
응?
이게 판이 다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모르겠어.
그건 그래요.
네, poison이랑 막 샷건 같은 건 알겠는데 모르겠어요.
한글이 아니어서.
다른 거.
많이 때려요.
막 간통 뭐 그런 느낌 아니야?
<laughs>
몰라, 관통은 없는 것 같아. 어떻게 쓰는지도 모르겠고 정확히.
아이고.
아, 왜 너 일로 오니? 아, 뭐야, 돌.
어디서 감히? 안 돼.
지가 알아서 터뜨려주네? 아.
도대체 이 전기를 몇 방을 먹히면은 내가 마비가 올까?
알 수 없어요.
아, 잠깐만요. 아, 야. 뭐야, 나 얘 2반을 보고 있어.
아, 나도 그래.
간다! 돌진! 아이. <laughs>
아, 안 밟았어, 이 와중에 또. 뭐, 또 어디가? 아, 맞다!
아하, 가뿐하구만.
이거 소재 모아가지고 막 무기 만들고 그래요, 원래?
그런 걸걸요? 그러니 잡겠죠?
그러겠죠?
예전에 몬헌 할 때는 또, 맞아, 맞는 말이야.
막 몬스터 잡으러 갈 때마다 템 바꿔야 되고 막 그랬는데.
음,
야, 소너가 만들어라.
내가? 왜? 이 방 그대로 가면 되지.
왜요? 방 그대로 가면 돼요.
그래? 이렇게 만들면 되나?
세 번째 거야?
어허. 어.
아, 뭐하지?
어, 감기 미쳐버리겠네.
<laughs>
어택 부스트를 해야 되겠다. 나 공격력 올리.
그게 뭐야?
그러니까 템에 스킬 같은 거 붙어 있잖아.
어.
그게 뭐예요?
그거를 거의 나는 공격 위주로 했어. 오케이.
아, 재밌네. 근데 재밌게.
음.
올해가 <clears throat> 헨타이다.
빨리 나왔으면 좋겠다.
천의 명을 또 나올 때 나오는데.
가자.
너만 출발하면 돼.
가자, let's go.
예수님 마님은 어떻게 됐어요, 근데?
응? 오늘 또 카톡 해보니까 오늘은 조금 기분이 좋으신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. 무섭구만.
아까 세븐나이츠 하고 계시던데?
친추돼 있구나. 아, 여기 있을 줄 알고 같이 왔더니.
아니, 근데 나한테 계속 뭐 물어보시더라고.
아, 그래?
음.
어디 있을까?
어, 와가 절로 갔네. 아, 나 일로 가야지.
어딨니?
어?
어?
응?
뭔가를 나 봤어.
뭔데? 교수님 저거 뭐예요?
모르겠어요. 근데 발견하면은 발견했다고 나오더라고요.
에,
아마 서브 퀘스트인가?
여긴 또 어디야? 너무 깊숙한 곳으로 온 것 같고.
아, 떨어졌다.
나는 타자.
어디 있으려나?
안 보여? 얘가 제일 찾기가 힘든 것 같아.
점프를 찾았네. 응? 워터멜론이 돌에 붙어서 <laughs> 아니구나. 워터모스구나. 이끼.
돌에 붙어 있으면 좀 심각하지 않아요?
음,
저거 같은데?
使えそうです。
내 앞에?
離れた場所に打つことができるんですよ。
네 앞에?
찾았다, 찾았다. 여기 있다.
<clears throat> 네가 빨간색인가?
응.
<coughs> 걔 맞지?
걔 아닌데요.
아닌데?
걔 아니에요.
이거 아니에요?
예. 걔 뭐,
아, 아까 세 번째 이거 아니었구나.
같아.
근데 저거 보스로 뜨는데?
네.
壁などに打てば周りを明る く照らします。
근데 서브퀘스트 같아요. 이렇게 보스인가?
그냥 그 다른 건가?
잡아볼까요, 그냥?